네, 오늘 해볼 거는 제가 얼마 전에 남매 파티를 샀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게임에는 남매 캐릭터뿐만 아니라 자매로 된 캐릭터도 조금 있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자매 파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서벌과 링스, 한아, 설의 이렇게 딱 파티를 구성했습니다. 메인 딜러로 서벌 할 것 같고 설의는 서브 딜러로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파티를 짜다 보니까 한 가지 큰일났다는 사실을 알아버렸어요. 이 파티가 싹 다 사성다리밖에 없어. 오성 같은 거 넣어도 될까 말까인 상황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되니까 많이 불안합니다. 그래도 일단 가보긴 해야겠죠? 그러면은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주기연산은 단순합니다. 로또가 터지면은 복구되고 터지면 복구되고 그게 엄청 많이 반복돼. 그래서 이 로또를 최대한 많이 터뜨리면서 이득을 많이 보는 게 이번 주기연산의 관건입니다. 가보자. 어 잠깐만, 나 지금 행동 게이지 있지 않나? 내가 땡땡땡으로 버프를 받으면은 가는 피해 증가가 사십팔 퍼센트 되지? 어 그래, 한번 가보자. 재밌겠다. 구리면은 그냥 리트하면 되는 거고 한번 가보자. 이럴 때 아니면 안 가볼 것 같아 저거. 모험에 보면은 장애물을 파괴하는 게 많이 나오잖아. 그 한번 들어가면은 거기서 로또랑 복구되는 기물 이거를 그냥 극한 안에서 싹 다 쓰고 나올 수가 있어. 그거를 노려보고 웬만하면 모험으로 가보는 쪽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아, 아 까비. 이러면 이제 조금 아쉬운 거지. 아! 그럼 일 층 보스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길이 헝...
이게 될지 모르겠다.
반항, 동요, 타락!
가라! <laughs> 용서 못해!
용서 못해!
니 데미지 용서 못해! 오케이! 아, 어떻게든 깼다. <laughs> 씨, 개 같은 거.
언니가
처음부터 하자. 어. 파티가 진짜 너무 구리다. 어떡해? 진짜 썬데이랑 로빈 없어지니까 힘이 아예 안 나네. 어, 이거 가자. 이거 가면은 고양이의 요람이 패시브죠? 일단 스타트 너무 좋아요. 오케이. 얍. 축복은 저항 관통 하나 나왔다. 먹을게요. 오케이, 방정식 먹었다. 다음에 사건. 방정식 먹는 게 맞겠죠. 지금 방정식 하나 완성해버렸으니까 여기서 환락이나 지식 하나 딱 떠주면 좋을 텐데. 어, 달사냥! 적 죽이면 에너지 회복. 어, 가자. 어, 좋아. 야, 이거 수렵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 수렵. 감사합니다. 야, 이러면은 일 층 보스 때 이성 방정식 두 개 완성하고 가는 건데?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일 층 보스 가보겠습니다.
준비, 반항, 타락!
십만? <laughs>
준비, 반항, 타락!
아, 괜찮나?
어. 완료. 미소를 알려.
어, 뒤졌네? 잘한다, 아주. 헉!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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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양자 나왔다. 이러면은 메인 딜러 설의로 좀 바꿀게. 서버는 그럼 하는 게 뭐야? 몰라, 나한테 묻지 마. 어, 어 좋아. 이대로 가보자. 지금 이론상으로는 완벽해. 만약에 지금 비소가 들어온다. 그럼 다 끝장나는 거야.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대가리.
앙코르 소리가 들렸어. 어.
괜찮아? 괜찮, 아, 안 괜찮아, 안 괜, 아. 아. 이거 방정식을 좀 바꿔보자. 이거 안 나오면 그냥 설이한테 탱템 주는 한이 있더라도 십이 난제 갈게. 예. 좆됐다. 자, 플랜 변경. 설이는 파멸이죠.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탱커로 가자. <laughs> 싹 다 벗겨버려. 그냥 꺼져. 넌 이걸 입을 자격이 없다 너는. 탱으로 바꾼 다음에 십이 난제에서 찰칵 먹은 다음에 사기쳐가지고 가보겠습니다. 그렇게라도 해야 될 것 같아. 어. 일단 난제 영으로 가가지고 찰칵 먼저 먹읍시다. 찰칵 찰칵. 나이스. 넣어. 넣자마자 나갈게. 그냥 이백 원 넣자. 나가지고 이제 난제 높여가지고 파티 짠 다음에 가보자. 지식으로 가야겠지 아무래도. 지식으로 가가지고 서벌 메인딜로 가보자. 첫 트만에 성공하면 진짜 레전드. 아 근데 아까 진짜 겨우 봤어. 방정식 개잘 먹었는데 데미지가 그딴 식으로밖에 안 나오는 게 말이 안 돼. 어? 어? <laughs> 야 미친. 야 이게 바로 뜬다고? 이러면은 초기 자금부터 모으자. 보상 두 배 하나 한 다음에 초기 자금 불리고 상점 들어가자. 고양이의 외람을 먹을 거기 때문에 오토하모니카 이런 거 먹어두겠습니다. 받는 피해 분담도 괜찮긴 한데 그래 이거 먹자. 지식이랑 환락이랑 다 먹어줄게. 역화 지각까지 무조건 필요하죠. 천천히 하나씩 먹어. 체할라. 메아리 먹었죠? 좋아. 어 나왔다. 고양이의 요람. 나이스. 교차까지 아주 달달하게 먹어주고 처치 후 재행동 싹 다 끌어모아. 다 죽여버리자 우리. 자 이제 일 층 보스 왔죠? Let's go. 번개, 양자, 없네. 꺼져. 이거 가자. 약점이 조금 아쉽다. 그래도 잘 땄으니까 서벌로 진입하겠습니다.
길이 훤해요.
일로와.
로큰롤은 멈추지 않아. 반항, 동요, 타락!
가라!
용서 못해.
와 이거지.
반항,
가라! 야, 팔 프로토콜에서 고통받다가 오니까 너무 행복하다 그냥.
함성은
갈갈갈갈갈. 오케이 땡땡땡 버프 줘.
이곳에 쓰이리라.
아
별것 아니야.
마무리 되겠죠? 가보자.
동요,
가라! 컷. 해리까지? 아 <laughs> 아씨. 어, 은하계 모델? 여기서 이거 한 게 어떤데? 나중에 먹으면은 가기 애매할 수 있으니까 애매하게 많을 때 먹자. 오케이 오케이. 다음 다음. 자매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싸우는 게 아주 보기가 좋네요. 저 사이에 끼고 싶달까? 어 이러면 다 먹었다. 이런 진짜 다 먹었다. 가라! 수렵의 복납 한 개? 어 회심 나이스. 여기서는 빙결 하나씩 먹어주자. 우마이! 운영 좋다! 여기서 제발 좋은 거 떠줘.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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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 아 꺼져. 자 이 층 보스 왔네요. 가보겠습니다. 어디 만만한 게 스바로그 가자. 풍요 제일 만만하죠? 일로와. 딱대.
멈추지 않아. 공연이
아 잠깐만. 야야 개빡센데? 이게 왜, 왜 어렵지? 잘 됐는데?
아직
부활이 잠깐만.
앙코르 소리가 아직인 또 환생할
아까보다 심한데? 그리고 이거 만약에 전복이 돼도 서버를 앞에 서면 안 돼. 부활 빠지는 순서가 지식 부활 빠지고 하멜 부활 빠지거든? 근데 지식 부활을 서벌이 빼버리면은 서벌이 부활을 해도 궁을 채우는데 한 세월이야. 하나, 서벌, 링스, 설이 이렇게 하자. 와, 잠깐만. 야, 여기서 전복되는 거 진짜 개바야.
로큰롤은 멈추지 않아.
진짜 아니야. 메아리?
함성은
궁극기 한방?
망가질 춤 반항.
가라! 일 페이지를 그냥 넘겨볼까 이걸로?
따라와.
잠깐만, 나 지금 달 사냥 있지? 이러면 된다.
대신 심판은
자, 이걸로 달 사냥 먹으면서 일 페이지 컷 내면 된다.
망가질 준비 됐어? 타라! 반항, 동요.
그렇지. 얘는 바로 통속에 내 플러스 에너지가 찼어요.
시왕의 칙령은
Good.
이 노래 너 줄게.
이거 궁을 지금 아낄게.
따라와.
이거 메아리를 채운 다음에 서벌 궁 두 번으로 적 죽여버리고 제 행동을 잡자. 그게 좋겠다. 하고 나서 서벌 궁 두 번으로 죽여버리면서
망가질 준비 됐어? 반항, 동요. 타라!
어, 나, 와, 야,
망가질 준 동요. 타라!
가라. 아, 이게 안 돼. 잠깐만, 서벌 가져가면 좋다는데? 다른 애, 제발. 나이스.
함성은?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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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신 심판은 네 죄를 알렸다.
어, 어, 나이스. 격파된다.
용서 못해. 따라와.
딱 돼. 메아리 오픈됐다. 직사기야? 오케이, 직사기 괜찮아.
목표
서벌 궁으로 마무리하면 돼. 얘 궁을 채워야 돼. 그 다음에 땡땡땡으로 서벌이 올라와야 돼.
회개함. 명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이 이곳에 쓰이리라.
올라왔다. 이러면 된다. 가보자.
함성은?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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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망가질 준비. 반항, 동요.
가라! 아씨. 야, 이게 이렇게 빡셀 일이야 이게? 나 오늘 여기저기 많이 치고 다니네. 아주 재밌어. 응? 일단 삼 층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강화할 돈 남았으니까 소동 레벨 아끼면서 그냥 직진하자. 지금 필요한 게 뭐가 있지? 아, 맞아. 힐량 공유. 나이스. 이거 먹어야지. 지금 딜찍누가 되긴 하는데 완벽하게 안 돼. 그래가지고 힐량을 좀 늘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 어. 자, 이제 여기가 정비지. 강화는 다 썼다. 돈 다 썼다. 오십일 원 남았다. 어. 그러면 이대로 삼 층 보스 가보겠습니다. 야, 어떻게 팔 프로토콜에서 이리저리 구르다가 여기까지 왔네? 이거 벌레 가자. 벌레 가야지 달사냥이나 처치시 재행도 그런 거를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가자. 딜찍누 가보자. 할 수 있겠지. 서벌 딱 돼.
로큰롤은 멈추지 않아.
바로 이거 박아.
이곳에 쓰이리라.
한 번 더 해가지고 땡땡땡 두 번 적용돼서 다 올라오죠?
이곳에 쓰이리라.
그럼 바로 이거 해.
망가질 치 동요. 타라! 반항. 죄업의 기억.
에. <laughs> 에.
대신 심판한다.
에.
네 죄를 알렸다.
이, 이게 아닌데.
상쾌해.
메아리.
이러면 달 사냥 받으면서 쟁동 박죠?
망가질 준비. 반항.
나이스! 와, 그치 이거지. 아야.
준비. 반항. 타락.
좋아요. 이대로 일 페이지 컷네.
함상은
이제 또 잡몹 선하겠죠? 자, 이때 또 메아리 박은 다음에 서벌 궁으로 달 사냥 플러스 처치시 행동.
망가질 준비. 타락.
나이스. 오백육십. 이걸로 이 페이지 또 컷해.
이 노래 맞줄게. 타락.
이 페이지 컷. 나이스. 자, 이제 또 제가 잡몹 선하면은 그때 메아리랑 같이 해줄게.
따라와.
메아리 걸어주고 버프 주고.
명부의 심판에 이곳에 쓰이리라.
넌 뒤졌다. 내 한을 풀어버리마.
망가질 준비 됐어? 반항, 동요, 타락.
에? 안, 안 죽었어? 이거는 내 계획 바뀐데? 다시 삼 페이지 오면서부터 뭔가 꼬였어. 아니 애초에 마지막 때 서버리 걔네들을 원콤 먹는 게 크다.
명하니
다시 하자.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괜찮아 괜찮아.
먼 곳으로 가기.
다시 땡땡땡 두 번 해가지고 당겨와.
정 이곳에 쓰이리라.
메아리 딱 켜주고 이걸로 갈아버려.
망가질 준비.
나이스. 한 번 더 해.
타락.
달 사냥 플러스 재행동. 그렇지 그렇지.
따라와. 조사 기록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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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게 맞냐.
함상은
좋아. 일 페이지 컷.
명부의 심판에 따라 이곳에 쓰이리라.
땡땡땡 올려. 올린 다음에 궁 그냥 여기다 박아라.
시왕의 명령을 나아가 단죄한다.
어.
핫!
어차피 뭐 쓰지도 않는 것 같은데.
용서 못해.
메아리 박아준 다음에 바로 궁 두 번 갈겨.
망가질 준비. 반항, 타락.
어, 이러면 바로 또 달 사냥 받는데.
망가졌어? 반항, 타락.
아싸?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 삼 페이지 때 아까 내가 원콤 못 냈잖아. 지금 나한테는 궁이 두 개 있어. 아까는 한 개 있었고. 이러면 무조건 된다.
응원해줄 사람이
메아리 한 다음에 서벌 궁 두 번.
망가질 동요.
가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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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반항, 동요, 타락.
아, 깼다. 와. 아, 가라. 아.
반항, 동요, 타락할 것 없이 이 모든 건.
나. 어, 진 빠져. 어우. 자, 이렇게 해서 남매 파티에 이은 자매 파티로 팔 프로토콜 깨려다가 십이 난제로 돌아가지고 깼는데, 올 사성 파티만 해도 빡센데 올 사성 파티 플러스 예능 파티를 해버리다 보니까 난이도가 더 빡셌던 것 같습니다. 아, 자매 파티 <laughs> 재밌겠지 하면서 가져왔는데 개쓰레기네 진짜. 어쨌든 오늘 자매 파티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이!